정답은 2가 정답이고요. 35번 정답은 2. 자, 다음 그림과 같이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원 위를 움직이는 점 P에 대하여 얘를 세타라고 하자. AB, A, B, P의 넓이를 S1, 부채꼴 O, P, B의 넓이를 S2라고 할 때 얘 값을 구하래. 자, 일단 요 삼각형에서 선분 AB가 지름이니까 여기가 직각이다 라는 거 알 수 있고, 반지름을 모르니까 그냥 반지름을 R이라고 두면, 자, 여기서부터 여기는 뭐야? 세타를 기준으로 직각, 직각 기준으로 세타에 대해서 2R 코사인 세타가 된다라는 거 알 수 있고, 맞아? 자, 그리고 얘는 2R 사인 세타가 되겠지? 그럼 삼각형 ABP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이 된다. 그래서 2R 제곱 곱하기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된다. 그럼 얘는 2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니까 얘는 사인 2세타 이렇게 쓸 수 있겠죠. 자, 이번에는 부채꼴 OPB. 얘는 보면 여기서부터 얘가 반지름 R. 여기 이등변 삼각형에서 얘가 세타니까 여기는 2세타다라는 게 나와. 그럼 요 부채꼴의 넓이는 끼인각이 2세타니까 2분의 1 R제곱 세타. R제곱 세타가 된다라는 거죠. 그럼 이제 우리가 구할 limit 세타가 0보다 큰 점에서 0으로 갈 때 R제곱 세타분의 R제곱 사인 2세타 이렇게 되니까 약분약분하고 2로 수렴한다라는 걸 알 수 있다라는 거죠.